반갑습니다. 아티스트 은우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조향사 아닉구딸에 의해 파리에서 론칭된 브랜드 아닉구딸, 지금은 아모레퍼시픽에 인수되어 구딸파리로 바뀌었지만 아직까지도 아닉구딸로 많이 불리고 있습니다. 특유의 서정성과 삶에 대한 영감, 기억들을 작품에 담아내는 특징이 있는 브랜드인데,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어, 아닉구딸 쁘띠쉐리입니다. 쁘띠쉐리는 천구백구십팔 년 조향사 아닉구딸에 의해 만들어졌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복숭아 향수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향료만 봐도 fruit와 플로럴 노트의 복잡하지 않은 조합, 어, 꽤나 직관적으로 풀어낸 달달한 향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출시 당시 지금의 조말론처럼 과일 노트가 주력인 작품들이 그다지 많지 않았던 시기였는데 대중적으로 널리 퍼뜨리고, 어, 쉽게 접할 수 있게 만든 하나의 선구적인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닐라와 화이트 머스크 위에 달콤한 배, 복숭아, 그리고 장미의 향에서 형상화한 아닉구딸 쁘띠쉐리, 과연 어떤 향일지 시향 바로 가보겠습니다. 첫 느낌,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소녀소녀합니다. 오프닝에 약간의 신선한 풀잎이 왔다 가고, 그리고 top note에 위치한 배, 복숭아, 이 두 가지 향이 굉장히 집중적으로 다가오거든요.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서 다른 느낌은 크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차창에 명확하게 top note, 복숭아, 배, 이 두 가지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쁘띠쉐리, 작은 소녀라는 뜻을 가진 작품의 이름처럼 첫 창부터 귀여운 소녀의 이미지가 느껴지고 뭔가 굉장히 러블리한 느낌, 소녀소녀 그런 느낌들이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자, 여기까지가 첫 창 top note 구간입니다. 달달한 배의 수분감을 안고 복숭아의 향취가 느껴지는데, 이게 직관적으로 표현을 하자면 그 자두맛 캔디, 자두맛 사탕을 입안에 넣고 사르르 녹였을 때 느껴지는 그 자두맛, 그 느낌이 첫 창부터 직관적으로 느껴져요. 그게, 어, 아닉구딸 쁘띠쉐리의 첫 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확히 그 향이에요. 자두맛 향이 사라질 무렵 장미하고 라일락 향이 올라오기 시작하거든요. 이 두 향이 드러납니다. 자, 중요한 건 첫 창의 그 복숭아의 그 향이 굉장히 뚜렷하기 때문에 장미와 라일락, 이 미들 노트가 드러나는 그 향을 조금 강한 의식을 갖지 않고 향을 느꼈을 때는 그렇게 크게 느끼지를 못해요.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뭔가 하나 같아요.
그냥 뭐 복숭아 이 배향이 이렇게 가는구나 라고 생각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미들 노트에서 약간의 변하는 재미가 좀 쏠쏠하거든요. 근데 뭔가 그 느낌을 강하게 의식을 하지 않고서 느끼기가 어렵기 때문에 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이제 베이스 노트에는 바닐라와 화이트 머스크가 존재를 합니다. 바닐라와 화이트 머스크가 뭔가의 미들이 사라지고 바닐라 화이트 머스크가 이렇게 드러나야 되는데, 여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뭔가 좀 잘 티가 안 난다는 거. 이것도 베이스 노트가 제가 이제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베이스 노트가 잘 티가 안 나요. 자, 아닉구딸 쁘띠쉐리는 첫 창이 다 했습니다. 그냥 첫 창이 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들 노트 구간이 장미가 라일락이 드러나지만 이렇게 의식을 하지 않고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첫 창으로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첫 창이 사라지고 향이 안 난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력이 굉장히 짧구나, 향이 굉장히 약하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얘가 향의 노트 변화가 구분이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음, 뭔가 잔잔하게 흐르는 물결처럼 자연스럽습니다. 그냥 하나 같아요. 자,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첫 창부터 미들 노트까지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나처럼 바뀌어요. 근데 미들 노트에서 한번 뭔가 어색하게 뚝 끊기는 느낌? 그러니까 바닐라 화이트 머스크가 드러나기 전에 뭔가 뚝 끊기는 느낌입니다. 뭔가 난해합니다. 뭔가 어색해요. 그래서 쁘띠쉐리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착향을 해보시고 잔향까지, 향이 사라질 때까지 한번 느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단순히 첫 창만 놓고 볼 때는 복숭아의 그런 사랑스러운 향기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근데 그게 답니다. <laughs> 뭔가 조말론 느낌 같기도 해요. 조말론 향수들이 음, 지속력이 굉장히 짧잖아요. 첫 창은 굉장히 좋은데 보통 이렇게 과일 노트가 들어간 조말론 향수들은 첫 창이 지나고 나서 은은하게 나타나는 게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뭔가 지속력도 짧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느낌입니다. 아닉구딸 이 쁘띠쉐리가 복숭아 향에 뭔가 좀 복숭아 향이 다한 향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복숭아 향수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복숭아 향을 떠나서 이 향수의 top note, middle note, base note 향의 변조를 느끼고 싶으시는 분들, 이제 어느 정도의 매니아 분들은 보통 이제 그런 것들을 캐치를 하는, 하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이 이 향을 느꼈을 때는 어떤 이제 미들부터 뭔가 좀 어색한 구간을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좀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고, 어, 러블리한 감각이 살아있고 성숙한 여성을 위한 향이라기엔 뭔가 풋풋함이 묻어있어요. 그래서 젊은 여성이 아닌 여자분들에게 어울리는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 최적화된 연령층이라고 보여지고, 음, 봄에 어울리는, 봄에 최적화된 봄, 여름 작품입니다. 뭐 대학생들, 뭐 십 대 분들도 입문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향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기 때문에 입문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성숙한 여성보다는 약간 좀 풋풋한 동안 페이스 여자분들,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잘 어울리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향 자체가 풋풋한 소녀의 느낌이 많이 묻어나기 때문에 음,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랑방 에클라드 아르페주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향을 맡았을 때 거의 비슷한 라인이에요. 거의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복숭아 향수이기 때문에 진한 리얼 생 복숭아가 아니라 은은한 복숭아의 향. 그리고 지속시간은 약 세네 시간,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오드 뚜왈렛인데 뭐 조말론하고 좀 비슷한 느낌의 지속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조금 뭔가 가벼운 스타일, 뭔가 캐주얼 원피스가 있는데 섹시한 원피스가 아닙니다. 뭔가 샤랄라, 뭔가 봄, 봄의 꽃무늬 원피스, 이런 원피스하고 잘 어울려요. 섹시, 관능적, 밤 이런 쪽하고는 거리가 좀 있어요. 상대방이 느꼈을 때, 뭐 이성에게 느꼈을 때, 남자가 느꼈을 때도 굉장히 뭐 사랑스러운 그런 향을 갖고 있습니다. 뭐 섹시하고 관능적인 향은 아닌데 그래도 뭔가 해피 바이러스, 행복한 느낌, 이런 이미지를 전달해 주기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성보다는 소녀가 더 잘 어울리는 작품 아닉구딸 어, 쁘띠쉐리 해외 반응 살펴보고 전 영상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티스트 운이었습니다. 바로 이 배향기야. 이건 정말 달콤하고 잘 익은 강한 배의 향기를 가지고 있고 정말 사실적인 향이야. 기본적으로 꽃향기가 깔려있고 간혹 복숭아 향이 나기도 하는데 이 복숭아 느낌의 향과 꽃향기가 갓 딴 듯한 배의 향기를 더 좋게 만들어줘. 비록 배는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과일은 아니지만 난 이걸 정말 정말 추천해. 이슬이 맺힌 듯한 플레음과 상큼한 첫향이 정말 훌륭했어. 하지만 곧 인공적인 비누 냄새 같은 향으로 변해. 내가 비누 같은 향기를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이건 그 느낌이 너무 심해서 설거지할 때 쓰는 세제를 팔에 엎지른 것 같아. 가격은 다른 나라에서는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에서는 백 밀리리터에 이백 달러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야. 이 향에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세제 냄새에 어울릴 만한 가격은 아니야. 정말 귀엽고 달콤하고 젊고 여성스러운 느낌의 향이야. 난 과일 냄새가 나는 향수를 싫어하기 때문에 나한테는 별로인데 이 향수는 너무 예뻐. 이건 일단 배 향기를 좋아해야 되는데 배 향기 속에 순수하고 부드러운 다양한 향기들로 가득 차 있어. 정말 감동적이야. 내가 열세 살, 열네 살 정도였다면 이걸 좋아했을 텐데 아쉽다. 정말 아름답게 잘 만들어진 향수지만 난 배 향기는 별로. 젊고 예쁜 아가씨에게 이걸 추천해주고 싶어. 사용했을 때 느낌이 너무 좋고 봄과 여름의 안성맞춤이야. 나한테는 플레음과 배의 첫 향기가 좋았고 장미향도 감도는 우윳빛 복숭아 향기가 이어져. 바닐라 향은 전혀 나지 않아. 유일하게 불만이라면 형편없는 지속력이야. 다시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신선하고 사랑스러운 향수야.
오프닝을 장식하는 배향기가 아주 훌륭해. 그런데 배향은 일 분 정도 후에 희미해지고 머스크 향기가 나. 이 향기는 내 피부에서 삼십 분 정도면 다 사라지는데 난 향수가 오래 지속되어야 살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 이건 한 시간도 가지 않아. 쁘띠쉐리는 배 장미, 신선한 풀냄새로 시작해서 musky한 바닐라 베이스로 마무리돼. 처음부터 끝까지 가벼운 cumin 향기가 눈에 띄는데 건강하고 밝은 십 대 소녀에게 날 것 같은 향기야. 이건 봄과 여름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